그런가? 밥을 먹지 말았어야 됐나? 원래 hungry 정신이라고 배고파야 잘 되는 건데. 와!
불알 보여주세요.
아, 불화를 보여달라고요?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그게 무슨
왜 님들 이 뭐야 이거?
Hey hey hey.
이거 이름 뭐야? 아! 걱정 마세요.
멋지네요.
프로필 아이콘이랑 칭호도 가리게 해놨어.
저기요. 가면
나 왼쪽 아래 프로필 왜 저래? 야, 뭐야 이거? 그렇게 먹었어요 방 안에. 오케이, 나이스. 해줄게. 필? 아, 이거 안 죽냐? 풀피야. 아, 원컵 낼걸? 아, 호그. 혼내줘! Good. 반. 그냥 들어갈게. 호그 위치 개안 좋다. <laughs> 호그. 필? 컷.
너 이제부터 대추남이다.
<laughs> 미친 사람인가? 안 와요, 걷죠? <laughs> 깔끔. 배떡물 아니야? <laughs> 잠깐만요. 뭐야 이거 매칭 왜 이래? 요거 내 어깨가 좀 무겁다. 이번 판 내가 통나무 좀 들어야 된다. 자리 하나 뺐어요? 자리끌 하나 또 뺐어요? 방벽 없은 자리야?
위도 완피. 위도 자리 잡는다.
자리 괴롭힐게요.
위도 어디야?
자리 팰게요 이제.
왼쪽인가?
자리 반.
위도 왼쪽.
자리 팰 사람. 아이고 까비. 왜 필?
고양 진짜 딱 필인데.
아, 오야 1 받았어.
자리야. 필.
너 어디 있는?
나이스.
어, 나이스.
자리야 잘랐고.
전진할게요. 심해. 이게 뜨냐?
뭔가, 아, 여기 있다. 뭐야, 얘.
키리필 키리필 키리필.
고양 잘랐고.
아니야. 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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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2층에
빠졌어. 뭐야 이거?
위도 어디야?
보여?
미친이도.
이제 가야겠다.
전진에 있어요? 헤드컷. 키리포.
I go to kill window.
찍는 반?
I go to kill window.
방싸움. 이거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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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그렇다면?
I got window. Go, go, go.
어,
Push, push. Let's go, let's go.
왜?
킬 잘랐고.
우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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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양.
2층,
잠깐만. 키리 뺐어요?
I got kill my kill.
지금 막.
시그마 나이스.
나이스.
상대도 공 많이 썼거든요.
에?
같이
<laughs>
아, my bad, my bad, my bad.
이거 대형 사고예요?
이거 사고 났는데 이거.
시그마크 이거.
위도 오른쪽 설치한다.
어, 시그마 잘랐다?
이거 시그마 이거.
안 되겠다.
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봐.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오지게 해주잖아. 길막하잖아, 길막하잖아.
야타 필, 진짜 필.
아, 위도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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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Hey, sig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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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gma.
위도우 왼쪽 방아.
야, 오래 못 버텨요? 한 번만.
나 공돌아 좀만 더 제발.
키리코 진짜 피일이거든?
컷.
아, 나 좀 이제.
솔저로 달려가는 중.
컷.
아니 이거
Oh, window one. Ah, no, no, window one.
뛰어야 되나?
점오 push 한번 할게요. 아, 그냥 심해라서 TP 까주고 지금 심해 걸어서 올라갈 거예요.
위도우 차라리 해놓고 호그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나아.
심해. 심해 필. 심해 컷.
Oh, nice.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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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Maybe push.
Heal pack 먹고 바로 갈게요. 2층 먹고 2층 싸매야 돼.
위도우 어디야?
그렇지. Nice.
위도우 왼쪽 왼쪽.
야타 없어, 야타 없어.
위도우
시그마, 시그마 먼저, 시그마 솔로.
이도 왼쪽에 근데, 아하.
시그마, 시그마.
나 거점이고 위도우 레프트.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슈퍼로, 슈퍼로.
Oh, hey.
미친 거 아니야 이거.
Oh, my bad.
You need to calm down, bro.
위도우 위도우 내 위도우.
Okay, okay, my bad, my bad. My bad, my bad, my bad, my bad.
오케이. 이거 유도 한번 합시다.
나가.
할수 있거든 시그마.
힐이 1인데.
Oh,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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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아,
위도 필.
아, 진심 위도우.
천천히 slowly, slowly. 유도 컷.
나이스.
위도우 컷 컷.
I can make a kill.
Everyone low, everyone low, everyone low, everyone low.
Keep alive, keep alive. 바스티온.
바스티온이랑 키리.
Nice.
나나나나. Good.
아무도 안 떴다.
시그마. 길막 해줄게.
우양, 우양, 우양.
키리?
I need your.
정리 쭉 해야 돼, 쭉 해야 돼.
위도우 어디야?
쭉 밀고, 쭉 밀고. 유도 컷. 아, 까비, 까비. 이거 컷. 교환이야.
Oh, nice, nice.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그 느낌만. 자리야. 자리야로. 페페페페페페.
아,
피컷. 형 봤어.
1위도 살았으면 괜찮은데?
해주고. Nice.
아, 나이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야타, 야타, 야타.
나이스.
와!
자리야. 슈퍼로, 자리 슈퍼로.
사이드 소전 있어요, 사이드 소전?
컷.
Hey, can you give me that?
초월
Give me that. 우양, 우양.
아, 진짜 염병하네.
녹았어.
자리야 낙사.
어, nice.
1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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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터치하면서 어글 끌게요.
뛰라고 있어 겐지야.
이발라 비켜라.
Oh, kill, can you kill them?
커밍 커밍 컴 포인트.
Oh no.
나한테 살래?
No.
아, 진짜 다 딸피야, 진짜로.
싹 다로 싹 다 슈퍼로.
근데 우리 거점 먹은 거 nice.
Oh, nice. Whoa, you very good.
나이스. 네.
Oh.
나이스 팀!
아, 호그 존나 잘한다.
고생하셨습니다.
제발 팀 모아주세요.
금지할 영웅을 선택하세요.
아, 나 다 준다고 나를. 아, 나 게임 다 진다고.
왜 오라 그런 거야 팀보?
나 게임 다 준. 뭐 해야 돼?
제가 좀
나 뭐하면 이겨요?
안 울고 수리검 잘 맞추면 이길 것 같은데?
아니야, 그래도. 아.
우는 거는 하나 더 도움 안 되는데 왜 울지? 아, 네, 잠깐만. 인사 끝! 컷! 여기 트레. 여기. 먹어, 이거. 오케이, 저 혼자인데? 커버돼? 컷. 루시필. 아, 리퍼랑 루시 싹 다 필인데. 컷. 한 번만. 여기 자리야. 자리야 끌. 자리야 필. 로키. 자리야 필. 컷. 자리야 해볼 사람? 자리야 끌. 컷. 컷. 자리야. 오케이. 와. 숨 돌리기 시간 더 줄까? 세상에 지금 돌았다. 자리야 끌. 루시반, 자리야나. 문 열어. 엄마 2층 가자. 자리야 끌. 이거. 또 둘러줄게. 자리야 이거. 필필. 아비. 와. 이거 땄어요?
자리 빼. 자리 필이에요? 캐리코? 뭐야 이거? 자리 필. 와, 이게 안 돼. 컷. 컷. 나이스. 자, 뺐어. 컷. 컷 반에 망령 없어요. 컷. 와, 드라이브 잠깐만요. <laughs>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와, 드디어. 이제 드라이브 채웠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게임을 해볼까? 아, 그래서 2층까지만 먹자. 이거 앞에 유지하면 안 돼. 그냥 컷. 버텨요? 버텨요? 자, 뒤에 다리 밀어줄게. 이거 반. 나이스. 컷. <laughs> 감당됨? 감당됨? 와, 간다 간다겠다.
아, 감사합니다. 아, 씨발!
그거는 못 막아드려요. 와우, 섹시.
밖에 없어요.
그렇지. 지금아, 근데 맞았어. 뭐야 이거?
시그마 이거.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뭐, 얘 왜 뒤에 있냐?
점프로 올라왔어. 바스티온. 브레이크가 없네 이거?
아, 레전드.
시그마. 내버려.
어, 미친 바스티온. 씨발. 뭐야, 어디서 나왔어? 아, 아래에서 날아왔구나.
밖에 없는데 이거. 잘한가?
오, 어디 갔음?
하나 더 해줘.
아씨.
공습경보!
시그마 반피.
경찰력 총동원!
파스원.
나이스. 캐리어 일로 와.
에이시마 에이시마 에이시마.
캐리어 일로 와.
잠깐 시그마 있는 게 아닌데.
시가피, 시가피.
잘 봐요.
아!
와, 오빠, 와, 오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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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잘못 눌렀다.
자, 돌아가세요!
음에.
아, 공습경보! 뭐야? 어?
어? 레전드.
아, 재밌었습니다.
네.
승급 축하드려요.
이야.
승급 축하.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여기다. 오케이.